어린 시절 해변가에서 놀다가 파도에 휩쓸린 적이 있었다. 그때는 이 파도처럼 거세지도 않았다. 5, 6살 즈음인가 작고 힘이 없었던 나는 머리가 파도에 휩쓸렸고 비교적 잔잔한 파도인데도 몸을 일으킬 수가 없었다. 작은 나에 비해서 파도 힘이 얼마나 센지 온 힘을 다해 일어나려 했지만 다음 파도가 나를 삼켰다. 또다시 일어나려 노력했지만 다음 파도 때문에 모래에 다시 머리가 처박혔다. 간간이 얼굴이 수면에 가까워지면 물과 모래의 범벅이 되어 밖의 풍경이 흐릿하게 보였다. 바로 옆 해변가에서 가족들과 행인들이 까르르 웃으며 담소를 즐기고 있었고 하늘은 청명하고 갈매기는 날아다니는 별다를 것 없는 풍경이었다. 그런데 파도에 휩쓸린 나만 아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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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력을 해도 그 파도에서 나올 수가 없었다. 아마도 길지 않은 시간이었겠지만 나에게는 영원 같았다. 오늘의 바다는 그날보다 훨씬 더 무섭다. 지금 이렇게 바다 밖에서 보아도 무섭다. 이 해변가에서 10m만 저 안으로 들어가도 나는 절대로 빠져나올 수가 없다. 아직 내가 해변가에 있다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다.
해변가로부터 바다 30m까지 이 파도에 휩쓸리면 끝이다. 모두 이 바다가 삼킬 것이다. 그런데 이 모든 것도 먼 바다에게는 아무것도 아니다. 먼 바다는 고요하다.